돌아와서 행복한 NC의 에이스 구창모 선수가 복귀 이후에 두 번째 선발 등판에 나서겠습니다.
그 부분에서 본인이 좀 타격에 바꾸지 않았나.
바깥쪽 공에 힘없이 높은 공이 따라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바깥쪽 절묘한 코스에 낮은 공에 스윙 삼진. 낮은 공 스윙. 뒤에서 풀카운트까지. 낮은 공 스윙 삼진.
타자들이 출루를 해야지만이
스윙. 2-2에서 멈춰.
볼이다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
풀카운트. 바깥쪽 빠른 공 스윙 삼진.
처럼 들어오는 볼을 때려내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바깥쪽 위주로 좀 던져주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풀카운트 7구. 바깥쪽 변화구의 스윙 삼진. 풀카운트에서 8구. 바깥쪽 스윙 삼진. 다시 1-2 스윙 삼진아. 몸쪽
3-2 풀카운트입니다. 변화구에
TV 된 것 같은 화면이잖아요. 끝에 양의지 선수 끝에
뽑아내고 있는 LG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커리어 하이가 이제 20개 홈런을 기록한 적이 있었습니다. 헛스윙 0 4할 6푼 1리 1-2에서 헛스윙 삼진.
서로 합을 맞추면서
그렇습니다. 높은 볼에 빠른 타이밍에
스윙 삼진.
2점을 채 내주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스윙. 풀카운트. 스윙. 스윙 삼진. 이제 라미레스는 4사구가 3개가 있습니다. 스윙 삼진. 일요일 경기에 홈런을 뽑아냈었던 김태연이고요.
4개가 더 귀중하지 않겠습니까?
예.
오.
바깥쪽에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저는 그런 타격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스윙 삼진 아웃. 2-2 스윙 삼진 아웃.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한복판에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1-2의 카운트 떨어지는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뭐 있어요.
네. 스윙 삼진 아웃.
변화구 체인지업이거든요.
스윙 삼진 아웃.
이어진 5구 멈춰 들어옵니다.
어떤 경기를 치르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팀과 이어진 승부 완벽한 완급.
자, 느린 변화구를 던지면서 온지야
볼로 판정이 됐고 풀카운트 스윙 끝내. 선택지는 많은 구창모입니다. 스윙 삼진.
멈춰.
앞으로 당겼어요.
그대로 루킹 삼진. 다시 몸쪽이고 4구 들어왔어요. 삼진.
있는 곳.
보통 이제 거기서 있죠.
네.
스윙 삼진 아웃.
바깥쪽 스윙 삼진. 변화구 파울팁 삼진아웃. 풀카운트에서 빠른 공으로 해결했습니다. 떨어지는 공에 황재균.
낮게 들어왔습니다. 삼진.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높은 공 스윙 삼진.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자, 7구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풀카운트 승부. 스윙 삼진아.
파울팁.
필요가 있습니다.
네. 스윙. 루킹 삼진 아웃.
2019년, 2000년도에 어떤 그런 강력함은, 그리고 또 우리나라 선수들이 네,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 아웃.
본인에게는 좋은 기억일 수도 있습니다.
예. 계속되는 1 and 2. 멈춰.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1 and 2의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 아웃. 루킹 삼진 아웃.
점 기회. 4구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도 있더라고요.
스윙 삼진.
그렇기 때문에 양현종 선수가 지금 순간적으로는
스윙 삼진. 스윙 삼진. 하이 패스트볼로 박찬호를 삼진 돌려 세웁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높은 공. 높은 공을 따라가면서 스윙. 풀카운트. 스윙 삼진.
해소가 된 그런 느낌이에요.
이 선수가 지금 변화구 루킹 스트라이크.
많이
그러나 루킹 삼진.
이런 이대호 선수를 맞이하는 구창모 선수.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될 텐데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스윙 삼진. 원앤투에서 루킹 삼진 아웃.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아웃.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변화구 스윙 삼진. 여기까지.
그러나 구창모가 롯데에게 빅이닝을 허락했습니다.